왜 여기 이름이 레인저예요?
제 조교 출신이라.
오. 와, 지금 이쪽 저쪽 다 히트했어요 지금. 와. 천천히. 어우, 정말 좋습니다. 오늘 할 장르는 사실 루어 낚시를 많이 해봤지만은 락피쉬 장르를 좀 처음 해보는데, 앞으로 이게 굉장히 좀 요즘 유행도 많이 하고 재밌는 장르이기 때문에 어, 저희 스피닝 릴 오늘 소개도 시켜, 좀 시켜드리면서 어, 락피쉬 장르에 아마 적합한 스피닝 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 오늘 대상 어종이 우럭이 굉장히 큰 녀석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우럭을 한번 노려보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배 앞에 도착했습니다. 야, 드디어 새벽 다섯 시 출항을 앞두고 레인저호에 지금 탑승하기 직전입니다.
낚싯대 테스트를 위해 밤을 새고 왔습니다.
네, 밤을 새고. 아, 배 진짜 깔끔하네요. 완전 수조선인데, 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우. 와, 이 전경 보십시오. 진짜 멋있다. 야, 이 배 진짜 깔끔하네요. 배가 완전히. 오늘 선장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아, 임영철이라고 예전에 뭐 베스트 토너먼트도 좀 했었고, 그리고 이제, 어, 현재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루어샵 하다가 이렇게 배까지 왔습니다.
우리 배스프로 선배님이시네요.
<laughs> 그렇죠. 근데 뭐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이제 똥손이 됐어요.
예, 오늘 오늘 그 락피쉬 장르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그 뭐 아무래도 이렇게 막 그렇게 생활 낚시처럼 이렇게 하는 거는 장르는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 정보 전달해 주시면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도전을 하셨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 좀 많이 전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 나이스. 오, 옆에서 지금 한 분 잡으셨어요. 오, 지금 연달아 두 명 히트. 오, 와, 지금 이쪽 저쪽 다 히트했어요 지금. 와, 어떤 녀석이 나왔고. 어허, 우럭. 좋습니다. 오, 저기도.
자, 일단 저는 지그 헤드로 지금 시작을 할 거고요. 지그 헤드에 한 삼 점 오 인치, 삼 인치? 그 정도 되는 글러브 웜으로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색상은 약간 레드에서 이제 블랙 컬러로 어, 되어 있는 색상인데, 제가 오늘 이거 락피쉬는 처음이라서 이 캐스팅 거리라든가 이제 포인트 정보를 이제 전혀 모르니까 이명철 프로님이 가르쳐 주는 대로 한번 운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배스 낚시랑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흡사하다, 흡사하게 어, 배스 낚시랑도 거의 비슷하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처음 사용할 로드는 이제 커맨더 쇼 게임 음, 에스 팔공이 미디움 라이트 때, 그리고 볼란테 이천오백 번 이렇게 지금 두 개의 태클로 사용하고 있고요. 어, 지그 헤드는 이제 일 온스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이제 운용 기법이 있겠지만은 다른 분들 하시는 거 히트 하시는 분들을 잘 봐야 돼요. 어, 지금 뭐 아침 시간대라서 그런지
자, 이십 미터입니다.
지속적으로 히트가 들어오네요. 저런 거를 이제 어떤 미끼를 썼는지, 어떤 채비를 썼는지, 어떻게 운영하는지 보면서 보통 이제 바닥 찍고 호핑을 한다든가 아니면 slow retrieve로 이제 공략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중간중간 섞어가면서 어느 게 좀 유리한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low retrieve도 하고 호핑도 섞어가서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뒤에 분들은 자주 오시는 분들이라서 편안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타이타닉 찍고 싶다. 아, 오랜만에 바다, 동해바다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이십사 미터고요.
동해바다, 아, 오랜만이다 진짜. 이번엔 free falling을 시켜서 멀리서부터 좀 끌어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십구 미터고요. 저녁에 고기가 좀 많이 보입니다.
자, 한 마리 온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뭐가 왔는데 뭐 애기네요. 애기인데
참우럭이고요.
방생 사이즈예요? 삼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잖아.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laughs> 방생일 것 같은데, 어, 요건 방생.
<laughs> 방생, 예, 예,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첫 수니까. 예, 방생 사이즈기도 하고 더 커서 와야 될 텐데. 얘 방생해도 근데, 아, 근데 왜 이렇게 조그만데 왜 이렇게 묵직하지? 아, 재밌네요. 지금 뭐가 재밌냐면 이게 일반적인 낚시가 아니라 루어 낚시 캐스팅 게임이다 보니까 어, 약간 제가 이제 민물 배스 낚시를 좋아하다 하지, 하지 않습니까? 약간 배스 낚시하는 느낌이에요.
선상에서 배스하는 느낌 아주 재밌습니다. 좀 이따가 이제 큰 어종이 나오면 더 스펙타클할 것 같습니다. 오, 뭐가 왔어? 오, 옆에 최종호 과장도 한 마리 히트한 것 같은데 뭐 왔어요? 어, 얘는, 얘는 볼레, 쏨뱅이래.
쏨뱅이다. 이따가 쏨뱅이 좀 큰 거 나오는 데로 갈 거예요.
쏨뱅이? 다양하게 오는 나오네.
어, 하나 나오고.
어우, 손맛 좋습니다. 으,
음.
막 토하고 나오네.
어, 같이 나온다. 아, 저 새끼 내려갔어. 참우럭이야.
오우, 드롭 뻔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채채 안 해도 되겠다. 응.
뭐 애매한 사이즈만 나오네.
그러게, 이거보다 두 배 돼야 되는데.
네.
예. 자, 요까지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이프로님 너무 재밌습니다.
예. <laughs> 아직 시작이, 이제 시작이에요.
예? 어, 이거 왜 이렇게 재밌지? 나 이걸 이 장르를 왜 지금 알았지?
예, 이제 시작이에요.
와.
지느러미나 이런 거 이제 또 큰 것들 잡으면 뭐, 그러니까 우리가 또 민물에서 했던 거랑 완전 달라요.
예. 예.
그래서 진짜 더 재밌을 거예요.
와, 너무 재밌는데?
오늘 근데 물이 조금 덜 가.
아, 그래요?
예, 예.
어, 그런데도 이 정도 조황이면 뭐 아침에 계속 나오는데요?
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안 나오는 거예요.
와, 역시 동해권 클래스가 틀리네.
<laughs>
심심하지 않을 정도로 한 십 분에 한 마리씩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나오는 게 아니라는, <laughs> 더 잘 나올 때는 막 계속 나오나 봐요.
자, 이십일 미터입니다.
근데 아직은 지금 마리수 위주로 좀 작은 포인트로 온 것 같은데, 이따가 좀 큰 데로 이동하면 아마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아, 경치도 좋고 동해는 틀리다. 지금 어떤 식으로 운영했냐면 dragging을 했거든요.
자, 올리신 분들은 내리지 마세요.
dragging을 하다가 톡 하는 입질이 들어왔어요. 전형적인 배스의 어떤 입질이 딱 들어왔는데 dragging을 딱 하면서 천천히. 왜 여기 이름이 레인저예요?
제가 조교 출신이라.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나는,
예, 애들이 <laughs> 제가 지은 게 아니라.
아, 진짜요?
<laughs> 예.
저는 배스프로 하실 때 레인저 타셨나 해서 <laughs> 레인저 보트 있잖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어, 다른 거 좀, 다른 거 좀 시도를 해봐야 되겠다. 자, 지금 뭐 지그 헤드로 이제 계속 낚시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다른 채비로 한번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 뭐 배스 낚시랑 거의 유사하게 낚시를 해도 어, 조황이 나온다고 하니까 어, 일단 프리 리그로 한번 그 배스 낚시에서 또 굉장히 유, 유명한 어떤 채비거든요. 어, 봉돌이 유동을 하고 wide gap hook을 써서 어, 웜을 또 하는 채비인데, 그 채비를 이용해서 또, 어, 락피쉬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지그 헤드를 이용했었는데, 아, 프리 리그로 어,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배스 낚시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채비인데 어, 바다 쪽에서도 이렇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어, 훅은 이렇게 락킹 훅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뭐 락피쉬 전용 훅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좀 작은 사이즈 와이드 갭 훅이고요. 요거는 이제 호그 이 점 오 인치 정도 되는 호그웜 이렇게 해서, 아, 봉돌은 사분의 삼 온스 해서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한번 프리 리그를 이용해서 낚시를 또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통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숏 바이트 나는 애들이 다 아마 잡힐 거예요. 아까는 아, 얘네들이 꼬리만 물고 막 그런 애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 부분이 틀리네요. 아, 이런 식으로 돼 있네. 굉장히 finesse fishing을 하는 것도 괜찮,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작은 녀석도 마리수 위주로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프리 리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봉돌이 먼저 떨어지고 살짝 no sinker처럼 운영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자, 첫 채비 한번 내려봤습니다. 아까는 이제 일 온스짜리 지그 헤드를 이용했고, 지금은 사분의 삼 온스짜리 free rig, worm 사이즈도 좀 줄였고요. 아까랑 어떻게 틀린지, 아, 로드 액션 같은 거는 거의 흡사하게 한번 진행할 것 같아요. 지그 헤드랑 뭐 호핑 호핑 위주나 아니면은 retrieve나, 아, 이제 서서히 dragging하는 그런, 어, 바로 입질이 들어오네요. 역시 웜 사이즈를 교체하고 하니까. 근데 이제 선장님, 선장님 설명은 이제 사이즈가 선별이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뭐 어쨌든 즐기러 왔기 때문에 <laughs> 이런 작긴 작네요. 네, 작긴 작습니다. 요거는 방생 사이즈. 그래도 뭐 재밌게 낚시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방생 사이즈라도 이제 프리 리그로 이렇게 잡아냈습니다. 바로 달려드네. 프리 리그 아까 진짜 선장님 말대로 어떤 선상 낚시든 선장님 말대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바로바로 달려드네요. 그러니까 웜이 아까부터 숏 바이트가 있긴 있었거든요. 지그 헤드 쓸 때도. 근데 이제 계속 입질하고 안 왔는데 얘는 웜을 이 점 오 인치 쓰니까 확실히 딱 놀래미 같은 애들은 그냥 작은 애들이니까 바로 받아먹네요. 어쨌든 뭐 마리수 재미는 이제 톡톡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hogworm도 이게 먹네. 이 hogworm이라는 게 사실은 그 민물에서는 약간 무슨 민물 가재라든가 그런 것들을 형상화해서 베이트 피시를 형상한 건데, 얘네들이 이제 곤충류인 줄 알았나, 뭘 생각해서 바다 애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멀리서 인천에서 세 시간 넘게 달려와서 지금 이렇게 손맛을 보니까 아, 생각보다 어, 조금 다소 먼 거리지만 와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이게 호핑을 이렇게 주게 되면 봉돌이 먼저 떨어지고 어, 천천히 이제 루어가 떨어지게 되는데, 프리 리그라고 무조건 그거보다는 약간 slow retrieve로 운용을 해도 되고요. 다양하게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까 지그 헤드 쓰다가 또 제가 텅스텐 봉돌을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그 바닥에 닿는 면적이 그 지그 헤드에 비해서 좀 넓거든요. 그리고 유동으로 움직이니까 이 입질 전달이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낚시를 하면서 지금 느끼는 것들은 어 제가 쓰고 있는 지금 커맨더 쇼게임, 커맨더 쇼게임과 이 볼란테 릴이 굉장히 조화가 이루어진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잔손만 있지만은 아주 재밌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놀래미가 계속, 얘네들이 아까 숏바이트의 주범이었나 봐요. <laughs>
소리가 정말 잘 나와요. 잘 나오는데 사이즈 선별이 조금 아쉬워.
한입 사이즈. <laughs> 근데 뭐 어쨌든 뭐 제가 뭐 꼭 먹으려고 온 건 아니고 이게 손맛 보러 왔기 때문에 이런 잔손맛도 정말 재밌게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프리 리그도 굉장히 추천하는 채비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레인저 오면은, 레인저호 오면은 여기 어, 배스프로 선수 출신인 이명철 프로님이 굉장히 잘 설명을 해주실 것 같아요. 굉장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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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오실 때 이제 채비 준비 사항들이 보면은 보통 락피쉬 하실 때 보니까 어, 지그 헤드를 많이 써요. 일 온스에서 사분의 삼 온스 지그 헤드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생각보다 웜을 좀 작은 걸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삼 인치 정도 되는 글러브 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색상별로 이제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색상이라는 거는 어쨌든 뭐 이 어종들이 그날 그날 어떤 물색이라든가 뭐 조류의 방향이라든가 그런 거에 따라서 베이트 피시의 종류도 어, 영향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다양하게 준비를 하시는데, 아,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처럼 오늘 이렇게 free rig, free rig 사분의 삼 온스나 일 온스짜리 sinker랑 어, 아까 말씀드렸던 뭐 그냥 일반 와이드 갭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이 전용 wide gap hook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거를 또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보통 저희가 배스 낚시할 때는 뭐 오 그램, 칠 그램, 십 그램, 십사 그램 이런 거 많이 쓰는데, 여기는 이제 사분의 삼 온스 십팔 그램이죠. 뭐 일 온스 이십팔 그램짜리 이런 것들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수심이 이제 보통 십팔 미터에서 이십 미터 공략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 제가 지금 볼란테 이천오백 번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 제가 뭐 꾸준하게 테스트 할 때부터 지속적으로 지금 사용을 했던 릴입니다. 요거는 이제 뭐 릴링감은 거의 최상으로 진짜 생각이 들고요. 릴링감 하나를 놓고 보면 타사의 어떤 고급 하이엔드급 거의 릴 정도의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저도 이제 하이엔드급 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것과 비교를 해도 뭐 충분히 릴링감에서는 승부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에이에스, 에이에스 부분이 바나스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어, 한국에서 제작한 릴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관련해서 굉장히 빠르게 신속하게 받으실 수가 있고, 마음껏 사용해서 나중에 고장이 나더라도 금방 에이에스가 가능할 거라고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저희가 초반에 이제 스피닝 릴 만들면서 굉장히 품질 이슈가 몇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고객분들께 전부 다 무상으로 교체를 해드렸는데, 아, 그 보완된, 완전히 그거를 깨고 그 부분을 완전히 보완해서 출시된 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낚시를 하시다가 이 볼란테 스피닝 릴을 선택을 하신다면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요. 음, 일단 오늘 다섯 시부터 출항해서 이제 열두 시까지 하는데, 어, 오늘 뭐 다양한 어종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조황이 막 그렇게 엄청나게 나쁜 건 아니지만, 아, 요 근래에, 요 근래 좀 조황이 조금 들쑥날쑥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감안은 좀 하고 미리 선장님이 언지를 주셨거든요. 아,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오자 정도는 이제 한두 마리 나올 줄 알았는데 그거는 안 나왔고, 아, 이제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락피쉬 뭐 처음 하는 낚시대이기 때문에, 어, 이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어, 처음 숙지를 하고 했는데, 제가 이제 배스 낚시를 오래 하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들은 이제 배스 낚시랑 좀 비슷한 면이 있어서 좀 재밌고, 정말, 어, 여러분들도 충분히 뭐 채비 간편하게 준비를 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저 지그 헤드라든가 아니면 프리 리그 채비, 어, 여러분들이 많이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어, 락피쉬 장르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이 오후 들면서 거의 안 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인위적인 액션 플레이를 좀 해야 이제 바이트를 하는 상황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도 계속 잡으시는 분들은 작은 녀석이라도 놀래미라도 이제 잡아주시고, 오늘 제가 사용한 낚싯대와 릴은 제가 총평을 해보자면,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쇼 게임 이제 낚싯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워킹 낚시꾼들을 겨냥한 낚싯대예요. 그래서 선상 낚시에서 다소 이제 좀 긴 게 깁니다. 여기 오니까 약간 좀 라이트하면서도 좀 짧은 낚싯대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이 팔 피트짜리 이 낚싯대가 어, 어느 정도 어, 대형급도 커버할 수 있고, 어, 소형급도 할 수 있는 아주 감도가 좋은 낚싯대라는 거를 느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워킹 낚시나 이런 선상 낚시를 범용적으로 사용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 커맨더 쇼 게임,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어, 하나 장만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거기에 이제 볼란테 이천오백 번, 어, 우리 최종호 과장은 삼천 번 쓰는데, 이 락피쉬는 이제 이천오백 번에서 삼천 번 정도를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천오백 번 정도 쓰는 게 볼란테가 가장 적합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세트를 구-, 하나 구입만 하시면 이런 락피쉬 장르 충분히 가능하시고 재밌는 손맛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구매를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자, 오늘 <laughs> 먹을 만큼 잡았네요. 그래도 사이즈가 이렇게 좀 크진 않은데 그래도 놀래미, 우럭 귀한 애들 잡았으니까 우리 회센터 가서 회를 뜨고 우리 다시 인천으로 넘어갑시다.
예. 아유,
<laughs> 아, 근데 진짜 강릉의 레인저호가 정말 시설도 좋고 정말 신조선에다가 아주 선장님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 재밌는 낚시였습니다.
네, 일단은 회 뜨러 갑시다. Let's go!
갑시다.